오.
<laughs> 진짜 잘 샀다. 저, 음, 산토리 복숭아 맛 무슨 맥주라고 해서 호로이, 호로이 맥주 반했어요.
호로이 맥주.
<laughs> 와인샷?
오 분 만에 완샷?
이번엔, 음, 이번엔 산토리의 감귤 맥주 한정판 리미티드. 짜잔. 이거 안 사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수정아 고마워. 내가 이 맥주 하나만 먹을 거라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수정이가 하나 더 먹으라고 이거 사줬는데 수정아 고마워. 이거 아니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
인생템.
<laughs> 이제 이거 따서 마실게요.
이건 겨울에밖에 안 팔아요. 리미티드 한정, 한정판. <laughs>
오, 맛있다.
맛있어?
이게 더 맛있는데?
어, 심지어?
어.
대박.
왜냐면 이거는 맛이 정말 그냥 귤, 감귤.
감귤? 제주 감귤?
음, 그냥 감귤, 맛있는 감귤 그냥 먹는 느낌이야.
알코올 삼 도다.
이거 음료 아니에요? 여기 알코올 삼 도라고 써있어요.
자, 클로즈업, 알코올, 도수.
음. 알코올?
<laughs> 알코올 삼 도, 인증샷, 펌펌.
음. 짠. 수정아, 이거 진짜 집에 갈 때 사가야겠다.
<laughs> 그치. 너 심심할 때 한 개씩 먹으면 정말 좋겠지.
그러니까 남들 맥주 먹을 때 난 술을 못 먹어서 답답하잖아. 이럴 때
너 가방에 이거 싸갖고 다녀.
그러니까 어디 술자리 갈 때?
그러니까.
니네 만나러 올 때만?
어.
어, 이거 사가야겠다.
너는 이걸 마셔. 어.
그래야겠다. 그럼, 그러면은 너 캔맥주 열 개 먹는 거 나도 이거 열 개로 할 수 있어.
어, 알았어.
어, 나랑 시합해.
그래. <laughs> 누가 이기나? 오케이.
고마워.
그래.
<laughs>